육십 대 혈관이 삼십 대로 이 조합의 비밀, 이 두 가지만 섞으면 혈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혈관이 건강해집니다. 놓치면 후회하는 꿀팁 바로 시작합니다. 혈압약 드시고 계신가요? 콜레스테롤 수치 걱정되시죠? 오십 대 이후 혈관 관리, 이제 집에서 쉽게 해결하세요. 바로 양파와 식초 조합입니다. 양파는 혈액을 맑게 해주고 식초는 혈관 속 기름때를 깨끗하게 분해해요. 특히 여성분들께 더욱 효과적이에요. 폐경 후 혈관 건강에 딱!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해요. 양파 한 개를 채 썰어주세요. 사과식초 이백 밀리리터에 담가 냉장 보관. 삼 일 후부터 하루 한 숟갈씩 이 주만 드셔보세요. 혈압, 혈당 수치가 달라질 거예요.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고 싶으시죠? 지금 바로 좋아요. 꼭 구독까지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하셔야 더 많은 건강 꿀팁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댓글로 양파식초 도전 이라고 남겨주시면 하트 드릴게요.